아이고, 이걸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나. <laughs> 장어를 제가 인터넷으로 샀어요. 장어가 1kg에 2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머리는 달려있긴 하지만 내장이 손질돼 있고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잔뼈가 다 남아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그 핀셋을 가져와서 뼈를 방송 전에 다 뽑아놔야겠다 해가지고 핀셋으로 뼈를 뽑아보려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안 뽑힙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딱 생각을 해낸 게 뭐냐면은, 초벌을 하면은 그래도 살이 좀 익어가지고 뼈 분해가 잘 될 거 아니야. 그때 뼈를 분해해서 양념 발라서 2차로 굽고 먹읍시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장어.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오늘 원래 계획이 뭐였냐면은 장어를 이제 구해왔거든요. 장어를 구해와가지고 에어프라이기, 오븐, 프라이팬 이렇게 세 종류로 구워서 하려고 그랬는데, 제가 봤을 때 오늘 뼈 바르는데 적어도 30분은 소요될 것 같아요. 에어프라이기하고 오븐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븐 예열 좀. 오븐은 180도 예열할 거고요. 일단 에어프라이기에 요거를 15분 정도 구우래요. 밖에서 사먹는 장어가 왜 비싼지 깨닫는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. 종이 깔고 얘를 넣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좁니 이거. 잠깐만. 반절씩 잘라가지고 넣도록 하겠습니다. 꼬리 살짝 넣고 몸통 부분 넣어주고. 지금 오븐도 예열이 다 된 것 같거든요. 180도에 15분 구워오도록 할게요. 양념 세팅을 좀 할까? 요거 안 그래도 구매하니까 요거 이제 장어구이 양념 요거랑 요 두 개 주더라고요. 용사님 장어 드시고 열심히 먹기 전에 장어로 운동할 것 같아 지금. 자, 오, 향은 좋아요. 요렇게 됐거든요. 아, 그리고 이거 내가 보니까 이거 뼈도 먹을 수 있겠는데? 뼈가 억신가? 살짝만 잘라서 먹어봅시다. 살짝 잘라서 먹어보고 뼈 뺄 필요 없으면 그냥 먹을게요. 살짝 잘라가지고. 뭐야? 뼈가 어딘지 모르겠어. 맛은 맛있어요. 비린지도 모르겠어. 이거 그냥 양념 발라서 먹으면 되겠는데 이거? 저 뭐야? 와! 자, 바로 양념 발라가지고 한 번 더 굽도록 하겠습니다. 나 오늘 고생하는 줄 알았는데 야, 이거 사 먹을 만하네. 뼈째 먹어도 괜찮은가 봐요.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약간 그 양념이 안 발려져 있어서 좀 간이 아쉽다라는 느낌? 그래서 한 번 더 구워야 돼요. 한 번 더 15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5분만 굽자. 자. 아, 이거 잠깐만 15분 건조시켰네? 아, 왠지 안 뜨겁더라.
이제 된 것 같다. 자, 여기에다가 오늘 장어 덮밥 해먹을 겁니다. 요것도 이제 초생강. 이게 보면은 너무 크거든요. 요거를 채 썰도록 합시다. 썰어서 여기 넣어두고, 쪽파도 좀 썰어야겠다. 쪽파 요거 하나만 딱 쓰면 되겠지? 요거 하나만 쓰면 양 많겠다. 자, 에어프라이기 살짝 돌아갔을 때 이 양념 좀만 더 발라. 짭짤하게 무야 맛있어요. 양념 바르고 또 5분 더. 혹시 불안하니까 3분. 이제 쪽파도 먹을 때 쪽파 얹어가지고 이쁘게 데코레이션 할 거예요. 탄 건 아니고 그 위에 양념이 알맞게 익긴 익었는데 꼬리 끝쪽은 탄 것 같아요. 마른 오징어? 그런 느낌도 나고, 야 이거 간장 양념 맛있다. 꼬리 쪽은 잘라놓고 조금만 구울걸. 몸통 쪽은 알맞게 익은 것 같아요. 에어프라이기 미니 장어덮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밥은 백미입니다. 오븐은 좀 오래 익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이제 수분 좀 날아가기 시작해가지고 한참 더 구워야 될 것 같아. 흰밥 위에 장어 딱 얹고 생강 이렇게 딱 약간 요런 느낌? 맛있다. 좀 많이 할걸. 한 마리 통째로 오븐에 넣을 걸 그랬어요. 생각보다 양이 많이 적네. 이거 뼈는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. 제 기준에선 그런데. 지금 장어 소스 좀 뿌려보라고요? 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소스 얹어서. 이 집 소스 맛집이네. 장어도 맛있긴 맛있어요. 장어도 맛있긴 맛있는데 내가 실수한 것 같아. 좀 더 많이 할 걸. 아, 좀 무서워가지고. 나 뼈 나올까봐 너무 무서웠거든요. 생선뼈 안 그래도 질색팔색하는 사람인데 이거 장어 딱 꺼내가지고 만져보는데 뼈 막 더러럭 막 느껴지고. 아, 걱정이 많았어. 근데 막상 만들고 나니까 별거 없네. 장어 어딨나요? 여기 마지막 한 조각 정도. 에어프라이기는 좀 장어가 금방 되는데 오븐은 장어가 늦게 돼가지고 그냥 에어프라이기로 다 할 걸 그랬나?
남은 밥은 카레랑 좀 먹을까? 오늘 또 내가 또 카레 기똥차게 해놨어. 또 밥솥 옆에 한 요쯤에 보시면은 감자가 있었거든요. 그 감자가 불안불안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오늘 카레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요런 느낌? 아, 이제 좀 뭔가 사람 먹는 양으로 먹는 느낌. 이거 제가 치킨무로 깍두기를 만든 건데 오래됐는데. 괜찮네. 깍두기 딱 얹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따란. 치킨무로 여러분들 깍두기 한번 드셔보세요. 생각보다 맛있어요. 일반 깍두기 맛은 아니에요. 그냥 치킨무인데 좀 매콤한 치킨무 같은 그런 느낌? 치킨무보다 막 좀 더 달고 시고 막 그런 건 없고 그냥 매콤한 맛이 첨가됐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장어 잠깐 체크 좀 할까요? 오븐 장어는 진짜 늦게 익는다. 아직도 허예요. 이거 다 먹고 후라이팬에 구워버릴까 그냥? 저 오븐으로 구우면 오늘 안에 먹기도 힘들겠는데 이거? 식용유 한번 쑥. 요번에는 자, 이 친구 빨갛게 염색했습니다. 이번에는 매운맛으로 한번 발라서 먹어보도록 합시다. 식용유가 진작에 내가 후라이팬에다 구울 걸 그랬어. 아, 괜히 또 이제, 아니 보니까 에어프라이기로 하면은 뭐 약간 좀 담백하기도 하고 게다가 또 간편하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에어프라이기로 하려 그랬는데 역시 후라이팬이 갑이다. 자, 이 파 같은 거 쑥쑥 뿌려주고 생강이를 촥 꺼져가지고 빠밤. 뼈가 에어프라이기로 다시 한번 구워야 할 듯. 아, 와, 대박. 아, 뭐야. 굽는데 양념이 자꾸 타요. 이거 내가 봤을 때 더 못 구울 것 같아. 뼈 때문에 먹기 힘들다. 먹은 건 빠이빠이.